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장모님의 생신을 맞이하여서 이렇게 또 저희 가족 다 뭉치게 되었고요. 저 이제 오늘 오랜만에 외식을 가보려고 하는데 오늘 장소는 바로 어디냐면, 근데 오늘 사연이 좀 다른데 여태까지 우리가 어머님이랑 같이 아웃백을 간 적이 한 번도 없었대.
너무 백. 나도 없어.
어?
나도 없어.
너도 우리랑 아웃백 간 적이 한 번도 없다고?
어.
그럼 우리 다 누구랑 갔던 거지?
예.
너 한 아웃백 몇 번 갔어 우리랑?
많이.
왜 우리는 한 번도 안 갔을까? 난 아웃백 가본 적이 없는데.
죄송합니다.
아, 왜 그래?
근데 너 이제 몇 살이라고?
스물네 달.
이다현도 근데 조금 약간 늙는 게 보인다. 화장이 안 먹네 잘.
저, 저기에서 그래. 어디...
이다현 이거 좀 들어봐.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laughs> 아, 형부가 화장 안 먹었다 그래서 화면에 못 비추겠어.
아, 저 사람 잘 몰라.
일단 그래서 저희 아웃백으로 오늘 지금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갑시다. 일단은 아웃백으로 출발.
얼마나 걸려?
한 이십 분?
이십 분 또 나 이러고 있어야 돼?
카메라 안 흔들리게 똑바로 좀 들어주겠니?
오! 이러려고 불렀구만.
막내 이모 근데 운전 못해?
운전 못해.
둘째 이모랑 똑같다. 바나나 파는데.
똑바로 딱 흔들리지 않게, 알겠어? 음. 야, 스물다섯.
왜 서른?
아.
<laughs> 얘 서른 하나.
아, 진짜 올해가 왜 이렇게 빨리 간 걸까? 올해는 진짜 빨리 갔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서른 되면 더 빨리 가.
근데 할머니 선물 내가 아빠 차 줄까?
아빠 차 누구 맘대로.
아, 나 사랑니 빼야 되는데.
아까 전에 먼저 지나갔어?
형부 사랑니 뺐어?
할머니.
나는 사, 이빨이 잘나서 사랑니가 잘나서 하나도 뺄 필요 없대.
진짜?
어.
아, 진짜.
나는 다 뺐지롱.
나 뭐 정말 나 진짜.
어떻게 다요. 난 사랑니 뺏는 느낌을 그래서 뭔지 모르겠어.
엄마 할머니 차 이거야?
공감이 안 가.
거기 갈 거야?
야삐님, 그런 말 숙녀한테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왜 나 일부러 안 보고 있었는데 왜?
찌긴 쪘어요. 근데 그러면 안 된다고요.
찌개 쪘다니. 어제 술 먹어서 부은 것뿐이에요.
그 살 쪘다 안 쪘다 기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손 똑바로 펴세요. 음... 그냥 통통이에요. 이 정도면 통통. 통통.
나는?
하임이도 통통. 샛별은 완전 말랐어요. 아, 근데 이
왜 막내 이모랑 나만 톡톡한데?
어?
나도 엄마처럼 얇고 싶어.
왜? 우리는 정 우리는 평범해 하임.
제 신호위반이다.
그래가지고 나보다 엄마가 더 예쁘냐?
뭐라고? 아니 둘 다 이뻐. 그 아빠가 그 무슨 뭐뭐냐 이러면 어떡해.
얘는 뭐 어때 모르는 사람도 아닌데.
그건 맞지. 단!
당.
단!
당.
단!
형부 양치 안 했지?
아니? 양치했는데?
아니 일부러 나 여기 앉힌 거지.
근데 어쩔 수 없어 오늘은.
뭐가 어쩔 수 없어.
오늘 일어나자마자 방송해서 그래.
저희 그럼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거는 하임아 너, 너 방구 냄새야.
나 방구 안 꼈거든.
하임이가 점점 엄마의 키를 따라잡고 있습니다. 어른 다섯에 애기 한 명 예약. 여섯 분이세요? 네네네. 어떻게 시킬까 좀 보자고요 여러분. 여섯 명이면 어떻게 시켜야 되지? 여섯 명이면 어떻게 시켜야 되나요?
토마호크나 이번에 저희 포터하우스 새로 나왔는데 이거 안심이랑 채끝등심 함께 나오는 거고요. 더 많이 하시긴 하세요.
네, 이걸로.
이거 중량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네.
이렇게 이렇게만 네네.
아니 이거 초코 초코 원래 주지 않나?
주시겠지 뭐.
혹시 초코 소스는 안 나오나요?
어, 초코 소스 바로 준비 좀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지금 할까? 아무것도 없을 때?
케이크? 케이크 먼저 할까요 여러분들? 케이크?
아니 안 해도 돼.
먹었어?
응.
나, 나 칠십오로 하는 거 아니야?
네, 저희 아까 주문하셨던 포터하우스 스테이크 팔백구십 그램이 지금 다른 테이블로 주문이 들어가서 가장 가까운 고기 이제 팔백팔십 그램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그걸로 그램수 변경해 죄송합니다.
아, 네. 아, 네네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맞아.
그럼 노래 불러볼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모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스프 먹읍시다. 응, 스프 먹읍시다.
그럼 아빠 거는? 근데 이거 왜 빨대가 두 개 있어?
나는 아웃백에 진짜 스프 리필만 있으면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아.
그냥 먹으면 되지 왜? 왜? 엄마가 주는데.
그리고 또 어머니 생신이잖아. 소감 한마디 또 듣고 가야 되지 않겠어 우리 그래도?
자, 소감 부탁드려요.
생일이라고 아웃백을 데려와줘서 고맙지. 사위 사랑해.
<laughs> 나 근데 어머니랑 한 번도 안 왔다니 진짜.
그러게. 난 왜 온 줄 알았지?
근데 왜 이거 안 먹어?
서연이도 안 왔어.
그래도 맛있다. 더 줄까? 이거 줄까? 여기 있어.
아, 일식.
나 망, 망고 안 달려. 별로 안.
저 야채랑 같이 먹어야 맛있네.
근데 아웃백 오면 항상 스테이크 먹기 전에 이미 배가 좀 불러있는 상태야.
맞아, 맞아, 맞아.
또 짜다 그러면서 나는 못 먹게 하네.
어.
이렇게?
언니 이거 봐.
음, 여자애들이 많이 찍.
음, 맛있어.
아, 이게 더 맛있는데?
맛있.
근데 좀 오래 끊기긴 하네 뭔가. 원래 좀 바로 나오는데.
파스타부터 원래 나올 때 됐는데.
어. 까먹었나?
하임 하나 반 더.
끊기면 안 되는데? 계속 먹어야 되는데.
맞아요.
음.
이렇게 딱
<clears throat>
진짜 원래 안 끊기는데 처음이야.
뭐 그럴 수도 있지. 바쁘다 보면.
보는
아 근데 음식 잠깐만.
근데 나하고 반반을 닮아야지 한쪽을
아니 주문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어?
기다려봐. 나오겠.
아니, 아니 그냥 물어봐야지.
내 생각에.
아니 어, 진짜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어, 나 아까 그
그쵸? 아니 이 정도 맥스님 이 정도는 얘기가 되죠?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아까 맥스님이 그쵸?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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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대요.
이쪽으로 주세요.
포터하우스 스테이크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소스 여기다 고기 여기다 찍어 먹으라는 거야? 뭐야?
이거 고기 아까 뭐 소금에도 찍어 먹으라는 거 아니야?
요즘에 이렇게 가까이 찍는 게.
이거 그냥 먹어? 안
뭐?
아니 소스
찍어 먹고?
어?
있어 여기.
아니야 그거 그거잖아. 이거 감자튀김에다 찍어 먹으라는 거 아니야?
맛있어.
볶음밥?
이거?
이게 고기 아니야?
이게 고기야.
오늘 좀 이상하네. 아웃백 한 얼마나 많이 갔는데 이런 적 처음인 것 같은데.
그러게.
음, 음,
잘려? 안 잘리네.
어머니 이거 이거 고기 드셔보세요.
음. 아, 파스타도 너무 맛있다.
어, 근데 피클 안 줬다.
음.
피클. 피클 있던데?
이거
아까 줬던데?
아, 맞다, 맞다, 맞다.
스테이크 추가주신 풀그레인 러스트 스테이크랑 살티드색 스테이크랑 함께 찍어 드시면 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기도 이거 고기도 이거 미디움이 이 미디움 레어가 아닌데 이거.
어.
음, 내가 자를게.
자를 수 있겠나?
고기 이거 식었지 않았나?
너무 질겨.
난 질기.
식었지 않았나? 아 나 모르겠어가지고 진짜. 나 여태까지 아웃백 스무 번 넘게 왔는데 아니, 원래 안 원래 안 뜨겁나? 여기요. 원래 이렇게 고기 식어서 나와요?
지금 스테이크 종류가 거의 다 그러신 건가요? 아니면 파스타? 네, 네. 음식이 전
그, 그 음식도 늦게 나온, 평소랑 다르게 엄청 늦게 나오고 다 먹었는데 샐러드 다 먹은 지 한참 지났는데 나오고 소스도 안 갖다 주시고 안 갖다 주셔가지고 그냥 멍 때리고 있다가 내가 잘못했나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소스 갖다 주시고 아니 식어가지고 퍽퍽해가지고 맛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스테이크 같은 경우 혹시 괜찮으시면 재조리를 해서 좀 준비해드릴까요? 제가 좀 빨리 해서 준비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고객님.
제조를 해주세요.
네.
하임이 뭐가 매워?
아니, 아니, 물 더.
응.
진짜?
거의, 거의 사십만 원 넘게 돈 쓰는 건데 오늘 기분이 너무 나쁘네. 그래서 또 중요한 날인데.
당황스럽네. 근데 우리가 이, 지- 이 지점을 처음 온 것도 아니고.
음, 저 우리 이, 이 지점만 세 번 넘게 왔어요.
응.
어.
뜨거워.
또 음.
뜨거워, 뜨거워. 아까 안 만져봤.
여기 있잖아.
어우, 아까 안 잘라줬었어.
어머, 이렇게 안 됐었어. 못 잘랐어. 어, 이단 너무 질기다.
중간에 포기하고 엄마 줬는데.
누구한테?
뜨거워.
뜨거워?
어.
냄새부터 다르다. 달라?
그거 삼,
너무 달라.
안 돼.
삼분의 일 아니야?
이건, 이건 말이 안 돼. 와서 설명해야 돼 이거는.
틀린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왜 다른 거예요? 솔직하게 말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냥? 늦은 거예요? 뭐 나왔는데 실수로 서빙을 안 한 거예요? 아니면 뭐예요?
어, 아니요. 저희 나오자마자 다 음식은 가지고 나왔는데
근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어요, 같은 제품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직원들도 관리하고 교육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관리가 아니고 똑같이 나왔다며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다른지 저 궁금해가지고.
지금 드시는 건 좀 괜찮으세요?
예.
아까 거보다?
예.
그 부분 정말 다행이네요. 제가 이거는 확인을 해볼게요, 고객님. 제가 그릴했던 직원한테 어떤 실수가 있었던 건지 일단 저희는 음식이 나와서 바로 제공은 해드렸는데 다른 문제점이 있었는지는 제가, 제가 쿠킹을 한 게 아니라서.
네. 네, 그럼 확인하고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고객님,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스테이크가 이제 두께가 다르잖아요.
네.
근데 이게 고기가 같이 조리가 주문이 들어가면서 같이 올라갔는데 이렇게 익힘 정도를 맞춰야 되다 보니까
어, 근데 그, 그렇게 따지기에는 둘 다 식어서 나왔는데.
티본이에요?
네, 그러면 그 티본은 뜨거웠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같이, 네.
음, 티본도 이 정도 뜨거움이 아니었어요. 저희는 거짓말을 못하는 게 저희 영상 다 찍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 제가 봤을 때부터 왜 이렇게 퍽퍽하냐 그러고 뜨거운 것도 없었고, 그러니까 이, 저희는 물어보는 거예요.
네.
아, 실수했으면 실수했다고 말을 하면 되는 건데, 근데 이게 음식도 엄청 늦게, 평소보다 더 늦게 나온 거 저희도 알고 있었고, 이런 경우는 처음이어가지고. 갖다 주세요 일단.
네.
아니 이제 화가 터지는 거야. 왜냐하면 그 전까지 상황을 모르니까 내가 잘못했을 수도 있잖아. 아니잖아. 받아봤는데 아니잖아. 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 맞다고 했잖아. 그럼 우리한테 거짓말한 거 아니야. 뜨겁잖아.
음.
뜨겁잖아.
다르긴 달라. 아, 나왔는데 안 가져왔거나.
지금 식감은 괜찮으세요?
식감은 모르겠는데 온도부터 다르잖아요 이게.
스테이크 온도 같은 경우는 저희 직원의 잘못이 맞는 것 같아요. 고객님 너무 죄송합니다.
이게, 이게 두 번째로 받은 거고 이게 첫 번째로 받은 거고.
차는 어- 어디다 등록해야 해요?
어, 아유.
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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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죄송해요. 제가 먼저 해드렸으면 좀 챙겨드렸을 텐데 제가 너무 늦게 받아가지고 원래 제가 좀 먼저 챙겨드리고 매번 너무 좋아해가지고.
괜찮아요. 아, 저 예. 아. 아, 아닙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저 신경 써주시는 거
아, 아니 아니요.
저 알고 있는데 아유 예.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저는 정말 그거와 별개로 그냥 매번 오셨을 때 그냥 다, 정말 다른 고객이랑 똑같이 해드리고 싶고, 근데 오셨을 때 매번 친절하게 응대를 해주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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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아. <laughs> 아.
저, 저도 당연히 친절하게 응대를 해드려야 되는 것도 맞는데 너무 친절하게 항상 해주셔서 제가 매번 먼저 가서 이렇게 해드리고
예. 예. <laughs>
아, 네,
아,
싶었는데
아, 네네, 나,
아니다.
오늘 좀 유독 그런 일이 있으셨다고 들어가지고.
아, 예. 아.
네, 네.
<laughs> 예.
아니, 저희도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네, 그쵸, 그쵸.
예.
너무 많이
저 같아도 너무
예.
왔는데.
당황했을 것 같아요.
예.
자주 오시잖아요,
<laughs>
예. 저 진짜 예.
정말로. 특별한 날, 그냥, 그냥 날도 아니고 정말 항상
예. 예.
네.
특별한 날, 무슨 날, 이렇게 어떤 날 이렇게 오셔가지고 좀 신경 써서 드렸어야 되는데 저희가 너무
그러니까요. 아. 네. 아.
아니요.
아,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미숙하게 됐던 것 같아가지고.
진짜.
아니, 아니요. 근데 이거는 제일, 저희가 진짜 무조건 사과드려야 되는 부분이고.
예. 예. 아. 아.
말씀이라도 해주시니까.
아니요, 근데 이게 너무
네.
예.
당연한 건데 저희가 오늘 좀 그게 잘 안 되셨던 것
예. 예. 아.
아, 아니요, 안
같아서.
아니다.
계셨는데.
아.
네.
네, 아유, 안 계셨는데 뭐.
<laughs>
다음에는 그냥 특별한 날 아니더라도 제가 특별한 날 될 수 있게 좀 신경 써서 준비 좀
네. 네네.
아,
해드릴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요, 아니요.
아휴, 저렇게, 야, 저렇게 얘기하면 누가 뭐라 그러냐? 씨. 저분처럼만 얘기하면은 아무 문제 없어요, 진짜. 어?
그래서 방금 저 점장님이 저 맨날 저희 갔을 때 계셨던 분이거든요.
어.
그리고 손님이 저희밖에 없었어요. 마지막 타임이라 가지고 헷갈리고 뭐 그럴 건 없- 없었던 것 같은데.
손님도 많이 없었어요, 애초에. 또 그것도 있어. 처음에 고기 우리가 주문한 양이 다른 테이블에 나가가지고 고기를 바꿔준다 그랬어.
아, 맞아 맞아.
거기서 꼬였겠지, 뭐 딱 봐도.
맞아 맞아 맞아. 저희가 팔백구십 그램을 시켰는데 다른 데 잘못 나갔다고.
그러니까 그거지. 국밥집에서 고, 국밥을 시켰는데 식어가지고 물어보니까 어? 김치랑 밑반찬이랑 같이 갖다 주려고 늦었다 이거지 뭐. 나중에 어머니 제대로 된 아웃백 한번 제가 모시겠습니다. 원래 저러지 않는데. 자, 오늘 컨텐츠는 바로 뭐냐? 이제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거든요. 장모님의 이제 생신 선물 겸 용돈인데 일반적인 형식으로 드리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좀 재밌게 해봤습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어머니. 이 휴지를 통해 가지고 이 휴지를 당기면서 종이 휴지가 끊어질 때까지 조심조심하면서 끝까지 가시면 사십만 이천 원을 획득하시게 되는 거고요.
안 올 것 같아.
그러면 이제 한번 이 단이 테스트로 한번 몸 보여줄 겁니다.
안 부어도
뭐, 물 안 붓고 하는 거야, 그냥.
어, 그냥 그냥.
자, 이렇게 네.
우와, 벌써 끊어지구만.
이제 어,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어, 그래도 스무스하게 되네. 오, 할.
이렇게 하면 다.
오면은 성공입니다.
야, 뭐 하나 가서 못할 것 같은데.
어머니 준비되셨나요? 하나 둘 셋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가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이게 올까?
살살 하셔야 됩니다. 오, 오 이천 원.
어, 너무
어, 뭐야, 너무 스무스한데? 어?
너무 흥분하지 마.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뭐야? 어? 아, 뭐야?
아 근데 뭐야, 우리가 약간 좀 당한 느낌인데 자기야?
아, 나 딸려올 줄 몰랐는데?
보통 컵을 뭘로 해?
너?
아 유리컵으로 해야 된대. 플라스틱이라 그런가? 어머니 진짜 재미를 위해서라면 다시 하겠습니다.
네.
네, 원래 도전이 근데 국룰이긴 하거든요 어머니. <laughs> 여기를 이제 오만 원짜리로 제가 바꿔드릴 거예요. 그러면 오십만 원을 총 획득하시는 겁니다.
도전!
어! 자, 장모님의 위대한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등등 두루등.
제가 자,
어, 안 와.
어!
어,
아, 형부, 아. 뭐야?
어,
보통 다 여기서 실패하던데.
어, 끊어져.
어, 어,
어!
아, 혹시 휴지가 좀 두꺼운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거 상관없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진짜 얇아.
어머님 등등.
와!
아, 생겼네.
하도록 노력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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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근데 다 와인잔으로 해? 근데 어, 집이
<laughs> 하지 마.
자, 아무튼 여러분들 그러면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한번 해줘.